레고! 레고! 레고!
야, 너가 너.
빨리 와! <laughs> 야.
<laughs>
레고! 레고! 어서 와, 레고! 레고! 네. 대단하네, 우리 레고. 아빠 덕분이야. 레고한테 잘해. 레고는 근데 없어. 레고 얼굴 닦아줘.
레고 어디 갔어?
<laughs> 레고 얼굴 닦아줘야 돼.
레고! 야, 너가 왔다.
빨리 와. <laughs> 야.
너. <laughs> 기다려.
오, 기다리네.
안 기다려. 일로 와, 너.
<laughs> 야, 아빠 말 잘 들어야지. 영어로 오. 오.
야, 너, 야, 야, 놔둬 갖고 올라가.
야, 돌아. 야, 너 그럴래?
<laughs>
예! <laughs> 아니야, 내려오라고 안 했는데 아빠가. 자동이야?
아이고.
<laughs>
콩팥. 콩팥. 음. 대망의 마무리.
이거 봐.
그것이 뭔디? 우리 레고?
궁금해. 궁금해.
아, 이뻐라. 우리 레고 멋지네. 우리 레고 멋지네. 우리 레고.
레고! 레고! 레고!
야, 그거 반칙. 그거 반칙. 레고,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오, 똑똑해.
<laughs>
<laughs> 똑똑해.
그거 아니지. 어메!
어메!
<laughs>
<laughs>
레고, 레고, 옳지, 레고. <laughs> 우리 레고, 우리 훈련견 레고, 오, 레고, up, up.
우와, 우리 레고. 우와, 우리 레고. 우와. 어, 옳지, 옳지. 레고, 옳지, 옳지. 힘내. 레고, 힘내.
우와, 우리 레고.
오, 레고, 힘내. 이야, 우리 레고.
이야, 우리 레고 잘한다. 왜 그러, 이거? 이거 왜 그래?
오, 어이구.
옳지 레고해, 레고해, 옳지 레고해. 아이나, 레고 거야. 레고가 엄청 좋아했단 말이야. 레고, 레고. 아이나, 아이나, 아빠 건데.
Nope.
어, 레고 웬일이야? 이거 너무 좋아? 뺏겼어 근데. <laughs> 근데 뺏겼어. 야 바보야. <laughs> 레고 찜.
아이 잘하네 애기.
저기, 저기 또 뺏었어.
다 됐나? 너 자꾸 원래 다. 이 쇼다리가 <laughs> 먹을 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레고 두고 가. 두고 가. 나, 나, 레고 놔. 레고야. 레고. 그치, 레고. <laughs> 그렇지, 레고. 야, 레고 너 인형 여기다 다 숨겨놨지 또. 레고야. 봐봐. 고! 고! 그렇지. 그렇지, 레고. 오, 레고 인형 신났어.
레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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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주는 거. 아이고.
아우, 레고 흰자 나왔다.
레고. 흰자위 레고. 흰자위 레고. <laughs> 레고. 아, 우리 레고 흰자위 나올 때가 제일 귀여운데. <laughs>